안녕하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역대급 주차 기술입니다. 타고난 운전 실력으로 없는 공간도 만들어서 차를 박아버리는 기술이고요. 어, 여러분들도 잘 보고 배워 가시기 바랍니다. 자, 갑니다. 와우, 대박. 주차를 한 건지 끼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끼인 건가요? <laughs> 헷갈리는데 바퀴가 조금 떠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어쨌든 대박이고요. 예, 한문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역시 대륙이군요. 대륙장. 예. 자, 다음 사진. 아, 이건 조금 고전이긴 한데요. 어, 다른 분들도 보셨던 분들 있지 싶어요. 근데 이거는 다시 봐도 레전드입니다. 예, 대박입니다. 아니, 이건 상상력 자체가 좋아요. 예, 이건 상상력 자체가 좋죠. 그리고 기술 없으면 도랑에 빠져버리는데, 이거는 분명히 뭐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쪽 앞쪽에 이제 길이 붙어 있는 데서 뒤로 들어가든가 그래서 주차를 한 것 같아요. 아, 어쨌든 이분 정말 대박입니다. 예, 일본이네요. 일본. 예. 와. 아, 저는 이런 분들 보면 진짜 신기해요. 어, 길거리 다니면서 이렇게 주차된 거는 한 번도 보지는 못했는데, 앞뒤로 공간이 한번 봐보세요. 거의 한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그런 공간인데 차가 되게 긴데 저기를 도대체 몇 번을 해서 저기 들어갔단 말이죠. 와, 이해가 안 됩니다. 와, 어떻게 저렇게 되는 거죠? 정말 대단합니다. 예. 네. 요 사진을 뽑은 이유는요, 예. 그 없는 공간에 나무 저거 부목을 대가지고 저렇게 주차를 만들었다는 게 되게 대단하고, 또 우리나라 아닙니까? 예, 현대차네요. 옆에 잘못하면 조금만 잘못해도 떨어질 수 있는 공간이고, 요거는 그래도 난이도가 조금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조금 뭐 낫다고 보이는데, 아무튼 대단한 사람입니다. 예, 이분도요. 자, 이건 말이죠. 예, unbelievable. 예, 뭐 테트리스도 아니고 이게 언뜻 보면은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일단 뒤로 넣어서 움직여 대면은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주차, <laughs> 제가 주차할 자신은 없는데 절대 합성 사진은 아니고요. 아무튼 이거 실력입니다. 예. 자, 다음은 정말 기술이 없으면 못하는 사진입니다. 예. 짜잔.
이건 말이죠. 예. 한쪽 바퀴로 주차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 차를 막 달려가다가 옆으로 꺾어서 떨어지지 않으면서 저렇게 마지막에 싹 차가 주차되어 있는 거죠. 예. 저 차가 다시 어떻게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차되어 있는 겁니다. 예. 당신을 주차의 달인을 넘어 신으로 인정합니다. 예. 다음 사진은요. 예. 신은 신인데, 신은 신인데, 예. 주차의 병신입니다. 예. 일단 주차하면은 전봇대를 뽑든가 차를 쪼개든가 해야지 꺼낼 수 있는 주차입니다. 예. 절대 배워보고 배우시면 안 되고요. 예. 음주운전을 했는 것 같아요. 이게 엄청나게 세게 빡 그냥 끼어 들어간 거죠. 빡! 나무에 박고 그 다음에 차가 빠바박 빠지직 하면서 쪼개지면서 들어간 거죠. 순간적으로. 예. 자, 여기까지 주차의 달인 시리즈 준비했고요. 어, 재미있으셨나요? 예. 세상에 정말 신의 경지에 오른 달인들이 많이 존재하는데요. 제가 주차를 잘 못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예. 어, 다음엔 다른 달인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안녕.